바울 사도가 에바브로에 의해서 편지를 쓰게 될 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쓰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빌레몬서도 함께 쓰게 되죠. 어, 근데 이제 전달되는 과정으로 보자면은 에베소 교회가 먼저 있었기 때문에 먼저 가고요. 골로새서가 그 다음에 가게 되는데 골로새서가 전달되기 전에 먼저 전달됐던 서신이 빌레몬, 빌레몬서입니다. 왜냐면은 골로새서의 수, 전달자 가운데 두기고가 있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네시모죠. 근데 오네시모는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특별히 골로새 지역에 갔을 때는 상당히 큰 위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바울 사도가 빌레몬서를 쓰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에베소, 골로새서를 보기 전에 이제 빌레몬서를 보고 골로새서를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했지만 우선은 순서대로 그냥 에베소서, 골로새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로마의 가택연금된 가운데 쓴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옥중서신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왕이면 알았으니까요. 저희는 이제 가택연금서신 아니면 가택서신이다라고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에베소 지역과 비슷한 지역이다 보니까 많은 내용도 하나, 어, 나온다. 하지만 동일한 내용을 전달하고 싶어서 쓴 것이 아니라 비슷한 지역이고 비슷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썼을 뿐이지 바울 사도가 인위적으로 그렇게 쓴 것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골로새서가 과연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에 대해서 기독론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 쓴 것이 아니라 골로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누군지에 대해서 혼란되는 그들에게 그리스도께서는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썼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골로새서입니다. 어, 이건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어, 프로스 콜로사에이스, 그래서 골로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 어디 자료를 좀 찾다 보니까 명확하진 않은데 콜로세움? 어, 그 명칭이 또 골로새에서 유래했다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좀 설이 좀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음, 지역입니다. 어, 기록자는 바울입니다. 본서 자체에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형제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바울 사도가 쓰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바울의 서신이 아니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문체나 어휘가 일반적인 바울 서신과 좀 다르다. 그래서 이거는 바울이 기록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가 모든 서신을 한 날 한시에 다 썼으면 비슷하게 썼겠죠. 하지만 시간도 많이 걸렸고 또 그 편지를 대필하는 사람이 있을 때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런 문체의 변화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장에 보시면은 영지주의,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고 하는 그 이원론적인 그 영지주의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모습이 있다 보니까 어, 이것이 과연 바울 사도 시대 때 나타날 수 있는 사상일까? 이건 이 세기쯤이나 제 바로 어, 등, 어, 이 세기쯤에 등장하기 시작하는 건데, 일 세기였던 바울 사도가 있었을 때 문제가 그 발생했을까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영지주의는 그 전부터 있었습니다. 왜냐면 어, 요한서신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부인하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냐, 어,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이런 얘기도 바울 사도 시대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게 점점점 발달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어, 골로새서가 바울의 서신이 아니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것은 바울의 서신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 만약에 바울 서신이 아니라면은 성경 가운데 있을 필요가 없죠. 왜냐면 우선 바울 사도가 쓴 게 아니니까. 하지만 들어왔다는 것 자체는 우리는 바울 서신은 바울이 썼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바로 어, 이런 부분도 있다는 것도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건 이제 설명했으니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수신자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입니다. 골로새에 있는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와 비슷한 지역이지만 지역적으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도 자체가 다른 겁니다. 길리기아, 뭐 그다음에 루가오디아 이런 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소아시아에 여러 지역이 있었는데 어, 에베소선, 에베소는 저기 서해, 서안에 있는, 그러니까 지중해 쪽에 있는 그 지역에 있었지만 골로새 지역은 좀 안쪽에 있는 내륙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특별히 어, 보시면은 사 장 십육 절에 라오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이제 에베소는 여기 항구 쪽에 있죠. 아, 바다 쪽에 있죠. 이제 항구 도시니까요. 있다면은 이렇게 요 이제 시커멓게 약간 진한 게 로마의 가도입니다. 그러니까 위쪽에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가는 가도가 있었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가는 가도가 있었습니다. 이 가도가 있는 가운데 어, 골로새 교회는 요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는 가도에 위치하고 있고, 골, 라오디게아 교회는 여기 그 인, 이게 두 가도가 만나는 그 지점에 있고요. 그 다음에 히에라볼리는 좀 위에 있습니다. 보시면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가운데 있는데 이 히에라볼리가 이제 온천 지역이고 골로새 지역이 좀 약간 찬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라오디 교회가 라오디게아가 그 가운데 있다 보니까 요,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보시면은 차지도 않고 뜨지, 뜨겁지도 않는 미지근하다. 왜냐면은 뜨거운 물이 찬물이 만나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문화가 좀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확실한 거죠. 이거 아니면 저걸 확실하게 결정해야지 너네 지역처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로새 지역이 여기 있어서 어, 그 골로새서 보시면 라오디게아에게 편지를 보낸다. 왜냐면 같은 비슷한 에베소보다 좀 멀죠. 먼 지역에 있는 요 지역 가운데 서로 이제 회람용으로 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 사 장 십육 절에 이 편지를 너희에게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도 너희를 읽으라. 그러니까 두 편지가 함께 간 것 같습니다. 두 개가 갔겠죠. 라오디게아 교회 갔다가 이제 골로새 교회 갔는데 현재는 라오디게아에게 보낸 편지는 전해지지 않고 골로새 교회에 보냈던 골로새서만이 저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배경입니다. 골로새 지역은 에베소는 항구가 있는 지역이었던 반면에 여기선 도로가 지나가다 보니까 주요 무역로였습니다. 무역을 하는 지역이었고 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이곳에 많은 무역상이 지납니다. 그리고 많은 민족이 지나가겠죠. 헬라 지역에 있는 그리스인, 그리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지나갈 것이고, 그 다음에 마게도냐라든지 저쪽에 있는 중동에 있는 지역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무역을 하는 지역입니다. 그냥 교통의 요지죠. 아까 보셨듯이 라오디게아, 그 다음에 히에라볼리, 그 다음에 골로새 지역이 바로 이런 교통의 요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쪽에 있는 서쪽에 있는 사상, 주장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많이 들어오는, 그 가운데는 이방, 어, 동양에 있는 사상도 있고요. 그다음에 헬라 사상도 있고 또 유대인들도 있었던 사상도 있었습니다. 그런 종교와 철학들이 교류가 활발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상이 에베소는 아데미 신전이라고는 하나의 신전, 여신을 섬기다 보니까 그것으로 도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상이 들어올 수 없겠죠. 워낙 강력하니까요. 예루살렘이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강력하기 때문에 다른 신앙이 들어오기 쉽지 않은 것처럼 에베소가 그런 지역이었던 반면에 골로새 지역은 여러 가지 사상이 혼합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혼란을 겪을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분이라고 하시는데 저 사상을 보니까 어, 저런 모습이지 않을까 아마 사람들이 막 혼란을 겪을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사상, 그 영지주의라는 육은 선하, 육은 악하고 영은 서, 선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상까지 오니까, 아니 예수님은 사람인데 어떻게 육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지? 악한 존재인데? 이런 여러 가지의 혼란이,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서는 그런 문제가 없었던 반면에 골로새 지역에서는 그런 여러 가지 지역적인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바울이, 바울 사도가 골로새서를 세워가지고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온갖 철학과 이단의 사상이 만연했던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누구신지에 대한 가르침을 줄 것인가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골로새를 쓰게 되죠. 보시면은 뭐 유대주의도 있었고요, 동양의 신비주의도 있었고, 또 영지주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사상도 많은 것들이 혼란했던 지역이 바로 이 골로새 지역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주 에이디 육십에서 육십일 년 에베소서가 쓰였던 그 비슷한 시기에 쓰였습니다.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옥중서신이 아니라고 했는데 써버렸네요. 가택연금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에베소서를 먼저 쓰고, 왜냐면 이게 흐름상으로 에베소 교회에 먼저 도착했기 때문에 이게 전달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로새 교회에다가 전달됩니다. 근데 이게 전달될 때 함께 전달된 서신이 이제 빌레몬서가 함께 전, 전달된다고 어, 보시면 되고요.
자, 뭐 사 차 전도 여정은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오 차 전도 여정 가운데 로마 가택 연금 상태에서 이제 에베소 지역, 이 소아시아 지역의 에베소와 골로새서, 특별히 골로새 지역으로 이제 서신이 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을 전달한 사람은 두기고, 에베소서에서는 두기고가 있는, 어, 같이 언급된 반면에 또 한 사람 오네시모도 함께 어, 전달자로 기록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기록 목적입니다. 교회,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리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못하게 하도록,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사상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의 머리이시며 만물의 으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성과 충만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사상과 문화와 그런 신들 가운데 혼란을 겪은 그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시고 완전하시고 충만하신 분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과거의 생활이 아니라 에베소 지역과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여러 문화 가운데 있던 이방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삶 가운데서 벗어나서 새로운 생활을 하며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권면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삶을 살라고 그들 세우려고 골로새서를 쓰고 있습니다. 첫째 보시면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라면서 어, 특별히 골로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 사도가 활동하면서 많은 가르침을 줬고, 그때 봤던 많은 사람들이 골로새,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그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갔었는데 어, 바울 사도를 직접적으로 만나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관계는 아는데 바울 사도에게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있는 반면에 또 가서 전했던 사람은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게 설명합니다. 특별히 그 지역에서 활동했을 때 이름이 알려졌던 바울 사도와 디모데, 바로 우리가 편지를 쓴다라고 하면서 회랍용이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읽어야 하기 때문에 소개를 하면서 시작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오니 나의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얘기하고 어떤 삶을 살 것인지도 얘기하면서 바울 사도가 직접 내가 너희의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너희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썼다라고 하면서 그런 가운데 내가 지금 그 보응 가운데 갇혔는데 그것을 생각하며 너희에게 감사하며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있으며 또한 나뿐만 아니라 바울 사도뿐만 아니라 너희에게도 골로새 교회에게도 그 주변 지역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며 그 혼란한 지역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 지켜나길 바란다라면서 끝내고 있습니다. 전체 보기, 전체 보기 보시면요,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 에베소서와 비슷한 구조죠. 왜냐면은 그런 비슷한 문화가 있었고 어, 그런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골로새 지역에서는 그 이단과 우상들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강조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와 기도의 말씀을 보시면요.
성도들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라고 합니다. 보시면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다라고 합니다. 그럼 바울 사도가 직접 골로새 교회를 가고 그 주변 지역을 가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 가운데 있으면서 복음을 전했고 거기서 배웠던 많은 사람들, 특별히 이제 에바브라 같은 경우가 와서 배웠고 골로새 지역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이루고 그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지역에도 교회를 이루면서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그런 믿음 안에 있는 일꾼에게 배웠으니 성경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다. 그가 왔는데 너희가 소식을 딱 들어보니까 믿음을 지키며 교회를 이루며 성령과 사랑 안에서 살아갔다는 것을 내가 정말 기뻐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 보시면 골로새 출신입니다. 교회, 그래서 골로새 교회의 창립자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물거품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의 교회의 감독으로 아마 있었다. 감독이면 당연히 지도자들, 감독과 집사 다 지도자를 가리키는가요? 감독으로 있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감옥에 투옥했을 때 방문하게 되면서 특별히 에베소 교회의 소식도 전하지만 골로새 지역의 문제들, 왜냐하면 자신이 있었던 교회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이 혼란을 어떻게 하든 가르칠까? 왜냐하면 바울 사도에게 배웠기 때문에 스승을 찾아가는 거죠. 스승님, 복음을 전해주신, 전해주셨는데 지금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감금돼 있으면서 아, 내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내가 편지를 쓰겠다 라면서 그 교회 문제 해결해야 돼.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고 연합되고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혼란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말씀을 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들 가운데 여러 가지 사상이 있고 문화가 있고 종교가 있고 여러 신들에 대해서 얘기하겠지만 그것 아무것도 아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월하시다, 완전하시다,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 건져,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그 사랑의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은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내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의 사랑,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 그 요한 복음 보시면은 태초부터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그렇게 함께 하셨던 분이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즉 예수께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만이 유일하신 분이시다. 너희를 혼란케 하고 어렵게 하고 너희를 다른 믿음으로 가게 하는 그것들이 아니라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너희 믿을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너희가 믿어야 될, 너희가 섬겨야 될, 경외해야 될 분이다라고 설명합니다. 그의 몸인 교회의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함으로 예수 안에서 거하시게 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 또한 그분이 누구시냐? 만물 가운데 으뜸이 되시는 분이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화목하게, 하나님과 원수된 담도 다 없애버리면서 화목하게 하셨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로새에서도 화목을 강조합니다. 에베소에서도 연합을 강조했듯이 하나 돼야 된다. 교회가 하나 돼야 된다. 성도가 하나 된다. 화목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바울 사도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다가 끊임없이 고난당하고 강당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그 믿음을 지켜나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라고 합니다. 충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묘사합니다. 그래서 완전, 완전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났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을 나타내신 것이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신 모습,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모습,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헛된 것들, 특별히 골로새 지역에 있는 그 수많은 것들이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바울의 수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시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저, 말씀을 전하며 받는 괴로움을 기뻐합니다. 도리어 복음을 전하는데 고난받는데 기뻐합니다. 그것이 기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웠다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 고난이 마치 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어려움 당하셨지만 뭔가 남은 게 있어서, 이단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뭔가 사역을 다 감당 못했으니까 내가 그걸 완성한다라고 하면 이상한 얘기하죠. 근데 바울 사도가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닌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뭔가 충만하지 않고 뭔가 가득 차지 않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 고난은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뭔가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당한다가 아니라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 우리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 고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기쁘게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고난을 인내하고 참고, 다른 많은 서신에서도 일반 서신에서 뭐 야고보서, 히브리서 마찬가지로 다 보면은 믿음 가운데 그 고난을 지켜나가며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의 행함에 대해서 믿음의 권면을 얘기합니다. 과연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살아가야 되는데 육 절 칠 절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넘치게 하라. 너희가 예수님을 주로 받았고 그 안에서 행하고 뿌리 박고 세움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뿌리를 둘 것인가? 너희가 지금 살고 있는데 전해지는 그 헛된 우상에 대한 것, 사상들, 거기에 뿌리 박지 말고 오직 예수님께만 뿌리 박고 살아라고. 그것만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골로새 교회에 그러지 못한 문제가 생기니까요. 많은 다른 사상들이 흔드니까요. 다른 곳에 뿌리를 박게 하려고 유혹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께만 뿌리를 박고 그렇게 굳건하게 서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너희 가운데 수많은 사상들, 너희에게 좋은 것 같고 너희를 현혹하고 뭔가 더 대단한 것 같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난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람들 가운데 난 것이기 때문에 쫓지 말라고. 너희에게 구원을 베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희를 영생할 수, 영생으로 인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따르지 말라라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라고 얘기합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 가운데 유대인들도 있었다는 거죠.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야, 너네 유대인 돼야지. 예수님 유대인이잖아. 유대인만이 선택된 사람이야. 그러니까 유대인 돼야 돼. 너네 할례도 받아야 돼. 절기도 지켜야 돼. 율법도 지켜야 돼. 그런 얘기 하는데 아니다. 그것 때문에 너희가 구원받고 그것 때문에 너희가 선택받고 아닌 것이 아니라 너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야지. 그것도 따르지 말라라고 합니다.
사람이 정한 규례를 경계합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 너희가 잘하려고 막 노력해서 뭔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뿌리를 받고 거기서 영양분을 받고 자라야 된다. 하나님께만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합니다. 마찬가지죠. 과거에 죄된 것들, 주변에 있는 악한 것들에서 벗어나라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에베소에서는 음란과 부정과 탐욕에 얘기했지만 여기서 우상숭배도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골로새 지역의 주되게 문제가 우상숭배였기 때문에 그것은 탐심이다. 니네가 뭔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게 부족하니까 거기에 쫓아가는 것 아니냐. 과거에 이스라엘처럼 이게 부족하니까 바알도 가고 아세라도 가고, 그건 탐심이다. 너네 욕심이다. 너네가 괜히 부족한 것 같으니까 간 거다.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합니다. 거기에 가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진노를 베푸신 것처럼 그런 진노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특별히 골로새 지역은 헬라인, 유대인, 할례파, 무할례파, 뭐 야만인, 스구디아인, 종, 자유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부류들. 근데 그런 것들이 신분의 차이, 민족적인 차이, 그것으로 달라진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는, 민족도 초월하고 직분도 초월하고 신분도 초월하고 하나 되어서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나 되어야 된다고 에베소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교회가 하나 되어서 연합하여서 세상 가운데 싸우면서 악한 것들과 싸우면서 믿음을 지켜나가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 사람의, 새 사람의 자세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옷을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할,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서로 하나 되어서 살아가며 불만이 있어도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면서 함께 살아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께 하듯 하라고 얘기합니다. 에베소에서 얘기한 것처럼 아내가 남편과, 남편과 아내의 관계, 자녀와 부모의 관계, 주인과 상전의 관계, 그 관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아, 특별히 골로새서에서는 남편과 아내, 남, 그다음에 부모와 자녀는 짧게 짧게 얘기하는데 뒤에 종과 상전이 좀 약간 깁니다. 보시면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믿음을 하라. 무슨 일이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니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종으로서 살아가는 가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옛날 과거의 종처럼 대충대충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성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라. 비록 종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바르게 살아가라. 그냥 교회에서 모여서 우리끼리 할 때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딱 가서는 일터에서는 에이, 나 몰라라 하고 죄악 가운데 살아지 말고 거기서도 마찬가지랍니다. 종도 마찬가지지만 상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들아, 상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이라. 종과 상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특별히 골로새 지역에서도 많은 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또 이 말이 누구에게 크게 와닿겠습니까? 빌레몬에게도 와닿겠죠. 왜냐면은 그 빌, 오네시모의 문제 때문에 아마 크게 와닿았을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어, 말씀하면서 전도자의 자세에 대해서 합니다. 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노라. 내가 그 복음을 전하다가 매임 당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전도의 자세다. 우리가 매일지라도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끌려 로마로 가는 그 사 차 전도 여행 가운데 그렇게 갈지라도 복음을 전하고, 늘 그 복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자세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두기고와 오네시모의 파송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 동역자들의 문안과 바울의 권면으로 얘기를 마치고 있습니다. 아, 골로새 교회, 아, 골로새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것인지, 그 예수님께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다른 주변에 있는 그것들이 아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은혜이시며 사랑이시며 함께 하실 분, 우리가 믿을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성장하는 공동체, 성장하는 교회, 성장하는 성도들, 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걸 통해서 그 자신들을 어렵히는 이단들에게 그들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굳건하게 교회를 이루면서 살아가라고 골로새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